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.
네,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 먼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은 계속 이렇게 영적 전쟁을 치러주는 그런 군대들을 보여주셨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의 노력대로 하고 있는 모습도 양면에 어긋남이 있었지만, 그럼에도 주님의 군대들은 계속 이 나라 저 나라로 돌아보면서 긍휼히 여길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안에 건지시는 모습이 보이면서 이제 모든 것들이 이렇게 마지막 종점 안에 있다 말씀하시고 조금만 더 참고 견뎌라는 메시지를 주셨고, 또 우리 한국교회는 이제 더욱더 힘써서 기도와 예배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한국교회가 되기를 원하고, 그 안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더 간증하는 증거자들이 될 수 있는 복음의 확산이 더 일어나기를 원한다. 아가페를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의 새학기에도 하나님의 사람들로 보내주시는 모습, 이모저모로 이 마지막 때라고 하는 그런 극박한 마음으로 또 부르짖으며 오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등 떠밀려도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런데 이곳에 모여서는 모두가 다 기쁨 안에 미소 짓는 모습이 보여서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또 새롭게 새학기를 시작하게 한다 말씀합니다. 학장을 위해서 기도할 땐 주님이 여러 목사님들 관계라든지 그 관계했던 친밀했던 관계들이 더 회복이 되는 모습, 그리고 약간은 좀 이렇게 떨어져 있던 분들이 다시 손을 잡기 위해서 오는 모습이 보여서 올 한해의 새로운 교제의 만남이라는 건 더 친밀함으로, 그리고 또 하나 되어서 모이기에 힘쓰는 그런 내 종과 또 종들의 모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할 것이다 말씀하시고, 목사님들의 관계가 더 많이 교제되고 또 나눔이 되는 모습이 학장님과 보였습니다. 그래서 합력이다, 또 협력하여 내 나라를 세워갈 것이다 말씀합니다. 아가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네팔 아가페 분교에 불이 많이 임하는 모습이었고, 젊은 자들이 결단하고 헌신하는 모습이 보였고, 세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을 계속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성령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. 파키스탄에게는 주님이 말씀하는 건 성경책을 다 곳곳에 한 사람씩의 한 권이 아니라 두세 권씩을 더 많이 주는 모습이었고, 말씀으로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또 지도자라든지 성령에 충만한 자가 그 성경 속에서 주님의 말씀들이 믿어지고 또 그 말씀 속으로 선포하는 그런 은혜가 더 있기를 원한다 말씀하시고, 많은 또 지도급의 자들은 말씀 암송을 많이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말씀으로 깨고 말씀으로 먹는 그런 모습처럼 불도 또 능력도 은사도 임하지만 말씀의 능력이 가장 귀하다는 것이 2022년도에 더 그들의 심령에 강력하게 더 들어가는 능력이 되기를 원한다. 3번에 미얀마 분교에는 주님이 힘있게 많은 자들을 사모하는 자들을 불러 모으는 모습이 보였고, 그들 가운데 초심으로 돌아가는 모습, 그리고 구원의 감격에 어떤 큰 것을 바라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것에 감격하는 그런 믿음의 자들이 기도하고 또 모임에 이렇게 힘써서 찬송하고 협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필리핀 우연 선교사님에게는 지금 하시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가 더 있기를 원하는 모습, 채워야 될 것이 있고 또 뭔가를 해내야 되는, 감당해야 되는 사역들이 있지만 지금까지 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할 때 그 감사에 또 다른 감사가 임할 것이다. 일본 선교사님의 뇌에는 주님이 그 가정교회와 또 그리고 그 가정교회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계속 말씀으로 일대일 양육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기회들을 더 허락하는 모습이 보여서 주님의 지나가는 자들도 듣게 하는 귀로 붙이는 영혼들이 있을 것이다 말씀합니다. 호주 브리즈번 김타견 선교사님에게는 성전을 다시 청소해주는 모습 보였고, 그 안에 어린이나 노년이나 다 함께 모여서 뭔가를 배우기보다는 기초적인 어떤 말씀도 물론이지만 기도로 그때 시대에 맞는 기도의 외침의 선포의 기도를 가르치고 그 기도 속에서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. 7번 네팔 노동자 교회는 주님이 이종원 목사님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, 안타까워하며 기도하는 모습들, 그리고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의 소원들을 내가 이룰 것이다 말씀합니다. 아프리카에는 노진한 선교사님에게는 우물 파는 자들이 많이 모이는 모습도 보이기도 하지만 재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바로 옆에 또 이웃에게 있는, 그러니까 가까운 동역자들이 협력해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네팔의 나레안 네누카 이 두 분들에게는 계속적으로 지금 세워져 있는 교회를 주님이 축복하고 있고 가정교회로 부흥이 될 수, 이 가정과 또 저쪽 가정, 가정들의 그 교회들이 세워지도록 내가 도울 것이다. 파주 강탄 유병설 선교 목사님에게는 주님이 이렇게 아비 마음과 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내려놓고 겸손히 내게 구하는 것들, 그리고 저 영혼을 어찌할까 상처받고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품고 눈물 흘리는 그 눈물이 내게 복되다 말씀하시고, 눈물이 기쁨이 되도록 도울 것을 기대하는 아들 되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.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. 아멘.